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티나입니다. 네, 오늘은 소개팅 거절 멘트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나의 사랑을 찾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오늘도 소개팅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이성이 아니네요. 많은 소개팅을 하다 보면 내가 분명 거절의 의사를 완곡히 표현해도 눈치를 꼭 못 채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소개팅 거절 멘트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꼭 소개팅만이 아니라 남녀 사이에 거절할 수 있는 그런 멘트를 한번 우리가 알아볼 건데요. 남녀 모두 거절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은 없는데 상처 주기는 싫고 주선자들도 있고 난감한 경우에 가장 무난한 거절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연락을 끊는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첫 만남 이후에 집에 들어갔는지 안부까지는 물어보는 다음 날부터 연락을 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남자든 여자든 간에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이 안 오면 별로인 경우이니 깔끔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남녀평등 운운하면서 아직도 연애에 있어서 여자들이 수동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자가 남자 쪽이 마음에 들어도 다음날에 먼저 연락을 잘 안 합니다. 은근한 자존심 때문이죠. 따라서 예외사항은 여자 쪽에서 남자를 마음에 들어해도 연락을 기다리고만 있는 경우가 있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남자 쪽에서 여자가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으니 여성 여러분, 남자가 마음에 들면 먼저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싫은데 계속 연락 오는 경우, 보통은 여자가 남자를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남자는 여자에게 계속 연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인 경우도 드물게 일어나지만 흔치는 않습니다. 이럴 때는 철거머리 같아서 여자 쪽에서 슬슬 짜증이 나려는 상황이 많은데요. 그래도 체면이 있어 스쳐 지나간 인연이 있으며 정중히 소개팅 거절 멘트를 날려야 할 텐데요. 가장 무난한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약속을 무기한 미룬다. 소극적인 여성이나 상처 주기 싫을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남자가 이번 주말에 영화 보자고 하는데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기약 없이 미루는 거죠. 계속 미루면 남자 쪽이 눈치를 챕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눈치도 없이 제가 찾아오겠다는 등 너무나 적극적인 남자들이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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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런 경우에는 거절 멘트를 날려도 남자가 눈치가 정말 없는 경우도 있고, 여자가 내게 호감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러분이 잡고 싶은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게 가장 깔끔한데요. 어떻게 상처를 주지 않고 끝낼 수 있을까요? 자, 두 번째, 좋은 사람을 만나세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거절하는 강단을 길러야 합니다. 특히 연애에 있어서 거절은 단칼이 좋습니다. 주저주저 말을 꺼내면서 이런 점은 좋은데 한편은 우리가 안 맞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 좋은 사람 만나시길 바래요 라고 길게 써주면 받는 남자 쪽에서 순순히 인정하고 물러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질긴 남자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그러면 제가 고칠 부분은 정말 노력해서 반드시 고칠 테니까 한 번만 더 만날 기회를 주세요. 사실은 여자는 예의 차린다고 칭찬적으로 조금 한 거지 실상은 그냥 그 남자가 싫은 겁니다. 남자는 이 뉘앙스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죠. 따라서 거절은 단칼에 하는 게 낫습니다. 생각해보니 우리는 아닌 것 같아요. 누구씨? 좋은 사람 만나세요. 이렇게 짧게 날리고 상대가 답이 오면 단답형으로 대답해 준다거나 도가 넘으면 그냥 씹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 정도로 얘기했는데 매달리는 사람은 집착이 굉장하기 때문에 만나서도 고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착한 사람으로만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가끔은 욕먹을 각오하고 단칼에 끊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소개시켜준 주선자를 통해서 전달할 수도 있는 방법인데요. 사실은 좀 별로인 방법이긴 한데 상대방에게 너무나 거절하기가 미안하면 소개팅 어플이 아닌 이상은 주선자의 도움으로 만나게 되는데요. 만약에 서로 만나서 아니다 싶으면 소개팅 거절 멘트 대신에 주선자에게 거절하기가 너무 죄송하다 면서 여러분의 확고한 거절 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주선자에게 사항을 말할 테고 중간에서 주선자가 알아서 사항을 잘 정리해 줄 겁니다. 직접 얘기하지 않아서 뒤가 찜찜하긴 하지만 정말로 남 상처 주기 싫다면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소개팅 거절 멘트를 하더라도 반드시 예의를 지켜야 하는데요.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끝이 안 좋게 헤어지면 분명 돌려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땅이 생각보다 좁아서 미래에 언제 또 만나게 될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정말 별로고 마음에 안 들더라도 정중한 예의를 갖추고 거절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개팅 거절 멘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티나였습니다. 안녕.